앞으로 가, 그냥. 조금만 가. 좋아. 나는 뭐가 많아.
노다지. 엄서민 라인 완전 스티커 노다지.
노다지.
내 라인 스티커 없음. 엄서민 혼자 일 다 하고 있어. 스티커 떼고 올게요. 개 많음. <laughs>
안 끝나요. 아, 귀여워. 아, 할머니들 귀여워. 아, 저스틴 꼈어. 갑자기 저 자리에 초대받아서 이미 두 그릇 챙겨온다. <laughs> 빨리 먹어보자.
존나 많이 가져와.
그러니까 손으로 그냥 먹어?
아니, 선배님 주고 싶은 사람 김치 좀 주고 와.
어, 그럴까?
응, 만들었다가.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응.
지금 줘.
응. 펼쳐놓고 올까?
간장을 내가 덜어줄까, 이거를?
그래.
I have a big kimchi at home.
어,
1 kilogram.
Really?
I just want to eat kimchi every day. Kimchi jjigae.
어, <laughs> 한국어 진짜 잘해.
맛있어.
응, 이거 있어, 언니?
응, 먹었어.
So good.
<laughs>
Really good.
진짜 잘 먹는다.
어, 너무 좋아해준다.
We're so happy. You like this.
응.
Oh, I love it. I love it.
<laughs> 이게 뭐야?
It's my favorite.
빵인가?
What is that?
I don't know. <laughs>
The kimchi pancake is the best.
Oh my god, thank you.
I want to go make it at home.
응, 이렇게.
Yeah, because I have so much kimchi.
Easy. 응.
I bought it in Auckland at the Asian supermarket.
<laughs> 10인분 완성. 3명인 거랍니다. 잘 먹겠습니다.
맵게도 딱 괜찮은데?
목이 맞아.
아삭아삭 김치 같아.
피가 도는 느낌.
진짜 피가 돈다.
응.
이거 진짜 맛있어.
나 이거
좋아해.
그 동두부 그거보다는 이거 좋아해.
감사합니다. 초대해주셔서.
와, 이거 먹다 소주 말까봐 소주가 달콤해. 그냥 진짜로 이 소주 단맛. 천천히 먹자.
진짜 맛있어. 소화시고 있어.
음.
원래 모기보다 훨씬 거대하고 으적으적한? 아, 이거 원래 아작아작한 건가 봐. 와.
조용히 먹고 둘이 계속.
야, 말을 안 해도 소리를 자꾸 내.
으아, 이러고.
좋아하는 건 샹궈인데 샹궈를 더 자주 먹어.
나도 좋아하는 건 산 건데.
진짜?
샹궈 너무 비싸.
지훈이는?
맞아, 산 거.
중국 훠궈가 비싸대.
근데 몇 살 때 맞지?
8살. 강산을 변했지.
아, 대만말이 좀 더 어려운 거구나. 그 쓰는 게.
응.
몰라.
난 사실 워홀 잘 몰랐어. 그 존재도 잘.
응, 나도, 나도.
주변에 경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일단 들리는 소리도 없고 외국에 대한 그런 거를.
맞아. 근데 어쩌다 오기로 한 거야?
과외 선생님.
아, 맞다, 맞다, 맞다. 잘 온 거 같아?
응.
<laughs> 응,
진짜 완전.
그러니까 사실 한 1년 동안 단절되는 거잖아, 한국이랑.
응, 응, 응.
아니, 끊긴다고 해서 내 미래가 그것 때문에 그 힘들어지는 그런 게 없어. 그래서 올 수 있는 것 같아. 뭔가 경력이 중요하다던가 뭐 이런 일을 하고 있었더라면 오는 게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근데 이 다짐하기가 제일 오래 걸려.
응, 맞아.
이거 놓고는.
응. 근데 가운데 실비야. <laughs> 그 옆에 우리도 있어.
And we're having lunch around about 11:30. We're all going to be having lunch together with the other teams, okay? Thank you all.
예! <laughs> 너무 화려해. 너무 화려해. 여기는 박스를 접는 곳이고요. 오늘은 일찍 끝난다고 해서 더 안 접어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미리 접어놓고 숫자에 맞춰서 사이즈별로 키위가 떨어지면 다 채워지면 다음 칸으로 떨어지는 방식. 거의 다 채워져 가면 저걸 이제 치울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떨어져. 가져가면 저희가 비면 저희가 만든 박스를 채웁니다. 이렇게 수동으로 채우는 그런 방식이에요.
아, 짜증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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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See you next time. <laughs> 예. 다 끝나고 밥 먹어요.
맛있겠다.
<laughs> 버니의 행복한 얼굴.
버니, 귀여워.
여기도
아, 여기도
와, 뭐가 온다. 일단 담아야겠어. 중간에 막 주스랑 사이다 섞은 건가? 그거 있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새우 좀 맛있어.
샐러드 파스타 나쁘지 않은데?
샐러드 맛있어, 이거.
어제 먹은 것보다 맛있는데?
응. 나 지금 그만하려고 했어.
응. 아니.
What are you doing? Oh, are you making a video for YouTube?
Yeah. Yeah. YouTube?
How is the food?
Not bad.
나 진짜 한국인가 밥이랑 김치 먹고 싶어.
이거 먹고 싶은.
엄마!
Come on, come on.
나 샐러드 덮을걸.
먹고 또 먹자.
양고기인가?
약간 냄새나.
응. 아, 맛있다. 양고기. 더 오랜만에 먹으니까.
양념이 그리고 나쁘지가 않아.
Bad.
네?
이거?
The meat, yes, it's the pork.
이거?
응, 양고기.
아, you don't like lamb?
Do you like it?
아, 오케이. Love.
예. 진짜 한국 소세지 먹고 싶다. <laughs>
나 손 또 들고 찍고 싶어. 답답해.
뜯어. 같이 뜯어줘?
Bye.
안녕. 엄점이 마지막 질문. 안녕.
와, 사람 진짜 많아. 아! 인도 사람 다 불러. 와, 저 스텝이 있나봐. 오. 원래 저렇게 모여서 추는 건가? 오! <laughs> 대박이야. <laughs> 어머, 너무 귀여워.
찐이다. 응. 어이?
하카하나?
헉, 그럴 것 같아.
스테이시!
응. Bye. Bye, love. Bye, Emma. 오케이. 오케이. Bye, 알렉시스. Bye, 아빈. Bye. 안 지은이 말고 이렇게 이따 먹어. Bye, Stacy.
아, bye so
드디어. Bye. Bye, Cherry. Bye, Cherry. Bye, Lisa.
Bye
Bye, see you. Bye, memory. <laughs> Bye, bye, bye. <laughs> 가보자, 우리 다 갔다. 블리야, bye.
You going home?
Yeah, we're going home. Bye bye. Thank you.
김라오.
김나오, bye.
안녕. 불리하다.
블리야. 블리야. 또 보자. 2주 뒤에 불러라.
또 보자. 반드시 보자.
반드시 보자.
안녕.
2주 뒤에 오겠다.
<laughs>
새거예. 즐겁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I'm just letting them sit in the
로베 집에 초대받았어요. 너무 예쁘다. 아늑하다.
진짜 집 예쁘다.
정원 대박. 우와. 우와. <laughs>
귀여워.
Cute.
Was there one in
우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이야. 왕봉고차에서 5명이 내렸다. <gasps> 맛있는 냄새. 의자도 가져오고.
진짜 맛있어.
Looks so good. 진짜 힙함. 저거 다 맥주고, 저기 안에 맥주 더 있고, 진짜 힙하고, 갑자기 까서 먹고. <laughs> 찐. 순삭하겠는데?
맛있다.
Oh my god. 예. 떠야겠어. 아이고, 이뻐라. 와, 색깔 너무 예쁘다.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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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문질해. 아, 이뻐. 어떡해. 이건 안 돼.
응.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먹어도 될까?
응.
이 구도 어때?
너무 신박해.
Tim, you can eat your lunch at the back, nice and warm.
오케이.
Nice and warm.
Thank you.
가보자.
그래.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귀여워. 아, 여기. 음. 맛있다. Your partner?
Yeah, that's partner.
Husband? Mm-hmm.
The other one in the car.
Mm-hmm.
Our son.
How old?
18.
18. Mm-hmm.
Eat mussels.
This?
Yeah, mussels. You eat them? No.
No, I don't like.
No, you don't like.
Yeah.
You keep making that noise. Mmm.
<laughs> Yeah.
<laughs> Yummy. Yummy, eh?
Yeah. We always. 근데 오늘은 진짜 야채가 하나도 없네.
응.
응. 리피. 이름이 뭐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너무 귀여워. 어머머머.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어 있다. 히히히.
바로 노래방 너무 웃기지.
날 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기다림이 즐겁고 이제 공기마저 달콤해. 이렇게 너를 사랑해. 내 그게
You put the old mama back into my smile jar. No one else can compare. Yeah!
Yeah!
In the dark with you, beside you, whole life through.
비디오 좀 틀어놓자.
She's automation.
Yeah.
She's got a lot mahi.
Oh, cool. What?
Yes. Oh, I got the middle seat.
Yeah.
Yeah.
Okay.
I've been thinking about myself today, thinking how have I changed, and how I really don't care if you are here or if you don't stay. Now I'm feeling those winter blues, but I don't wanna cry. All we ever do is laugh it off, and I'm sick and I don't know why.
Do you remember that night we met? I thought you looked so fine. Guess we have to agree to disagree for this one last time.
뭐 줄다리기.
Pretty weird that day when we did not exchange our hellos. I wasn't looking out for you, I'm sorry, I'm so shallow. But I'm still looking forward to watching part 2 of Deathly Hallows with you.
BI 같아? 누구 같아?